Somewhere on the scene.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안녕하세요, 뻐꾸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제가 이제 공사하고 있는 곳인데, 평형 때는 전용 26평형이고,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색다르게 공사하는 중간에 저희가 가서 좀 촬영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영상으로 보시면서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공사하고 있는 공정은 철거 공사가 끝나고, 그리고 이제 설비도 끝나고 목공 공사가 한참 진행 중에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전기공사까지 같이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일단 여기 현관입니다. 현관 부분 보시면 저희가 지금 목공으로 공사가 한참 진행되고 있긴 한데, 지금 이 집은 저희가 도장이 들어가기로 했어요. 도장이 들어가고, 그리고 히든 도어까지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이 신발장 부분이고, 오른쪽 여기 보이시는 오른쪽이 현관 부분인데, 현관은 이제 필름으로 이제 색을 묻어가는 톤으로 감싸기로 했고, 그리고 나머지는 목공 작업이 한참 들어가고 있고, 천정도 이제 새로 이제 다 뜯고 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현관 들어와서의 화면인데, 우측에는 이제 작은 방이 하나 있고, 그리고 좌측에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쭉 복도를 지나서 여기 우측에 이제 주방이고, 그리고 보이는 곳이 여기가 거실이거든요. 그리고 왼쪽 요 라인이 원래 단이 조금 있었어요. 그 일자로 쭉 가다가 살짝 꺾여서 들어가 있었는데, 왼쪽 부분을 전부 다 일자로 쭉 맞춰줬어요. 그래서 최대한 깔끔해 보이고, 그리고 히든 도어를 달았기 때문에 왼쪽 벽이 이제 문도 없어 보이는 느낌이 나거든요. 지금 그렇게 이제 목공 공사가 한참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우측 들어왔을 때 우측 방이 여기 제일 좌측에 벽을 쳐놨는데, 이쪽에 붙박이 장이 하나 들어갈 거예요. 붙박이 장이 들어가는데 하부는 서랍장이 들어가고 상부는 이제 오픈장이 들어가서 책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 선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창문 샤시는 그래도 이제 상태가 괜찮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필름 감싸서 톤을 좀 죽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기도 보시면 여기 기둥이 하나 있는데, 정면에 보이시는 이쪽은 이제 붙박이장, 옷장이 들어갈 거고, 그리고 다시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끝에 보이는 게 화장실인데, 거실 화장실은 크게 바뀌는 게 없습니다. 여기 기존 위치 그대로 해서, 그리고 히든 도어에 맞게끔 이제 라인이 조금 틀려지는 부분이랑, 그리고 젠다이 부분이 바뀐 거 말고는 욕조도 그대로 들어가고, 그리고 샤워 수전, 세면대, 변기 다 동일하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분위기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차이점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거실인데 여기 좌측 한번 봐주세요. 좌측 한번 보시면 저희가 쭉 여기 살짝 들어가 있는 면이 있는데 이 공간을 다 맞춰줬습니다. 다 맞춰주고, 그리고 이쪽 부분이 원래 안방 들어가는 통로인데 이 통로를 없애고 도어를 달아줬습니다. 여기 위치가 지금 도어 틀을 만들고 있는 자리거든요. 도어를 달아줘서 안방 들어가서 안의 공간, 안방 화장실, 그리고 거실, 그리고 안방 화장실 가는 길에 복도가 있는데 그 공간까지 쓸 수 있게끔 저희가 레이아웃을 짰고, 여기가 이제 거실에서 반대 주방 부분을 보는 방향인데, 오른쪽에 보시면은 안방 맞은편 방, 작은 방인데 여기도 지금 저희가 가벽을 조금 빼줬거든요. 가벽 빼준 이유가 이 벽 기준으로 해서 쭉 해서 wall flex가 들어갑니다. wall flex가 들어가고 TV가 80인치대짜리가 들어가고, 그리고 위에 공간, 아래 공간, 이제 수납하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왼쪽 공간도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왼쪽 하단부 부분은 이제 청소기가 들어갈 수 있게 저희가 콘센트 라인이랑 다 작업을 하고 있고, 여기 보이시는 왼쪽 부분이 이제 김치 냉장고 자리 빌트인식으로 들어가고, 도어도 이제 싱크대 도어로 해서 제작이 돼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우측 공간은 LG 시그니처 모델 냉장고가 들어갑니다. 여기가 원래 기존에 싱크대가 있던 자리인데 이쪽 있죠. 이쪽 벽에 저희가 철거를 했는데 기존의 주방 베란다 부분입니다. 주방 베란다 부분인데 주방 베란다 부분 요 기둥을 철거했어요. 비내력벽이라서 행여가 신고를 하고 철거를 했고, 그리고 확장을 하고 여기 난방 연장까지 다 했거든요. 그리고 이쪽 벽, 이쪽 벽, 그리고 천장, 그리고 나머지 공간 전부 다 이제 저희가 실내처럼 쓸 수 있게 단열 공사가 다 들어가고, 그리고 샤시 보시면은 기존의 베란다 부분이었기 때문에 단창이었거든요. 지금 여기 이중창으로 지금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쪽 보일러실인데 여기 저희가 지금 세탁기랑 건조기를 두기로 했는데, 저 여기 보시면은 보일러 기계가 여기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것 때문에 보일러 기계를 여기 우측으로 옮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요 배관이랑 가스 배관을 다 이쪽으로 다 옮기기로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면 천장 단열 지금 공사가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벽면 단열도 들어가고, 이제 세탁기가 들어갈 수 있게 뭐 수도 라인이라던가 등등 새롭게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입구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일자로 쭉 면을 다 잡고 있고 히든 도어가 들어가는 틀을 만들어 주고 있는데, 기존에는 여기가 이제 다 뚫려 있었던 상태입니다. 뚫려 있었던 상태에서 이쪽에 가벽이 하나 있었는데 이 가벽을 뜯어줬어요. 가벽도 이제 비내력벽이라서 뜯어주고, 그리고 이제 문을 열고 쭉 들어가면 여기 끝에가 화장대가 있고 좌측에 이제 화장실이 들어갈 수가 있고, 그리고 우측 보이시는 바로 우측에 틀이 있는데 여기도 그냥 통로로 도어를 달지 않는 통로로 쓰고, 이쪽 우측으로 들어갔을 때는 이제 안방에 수납 공간이랑 침대가 있는 공간, 잠자는 곳이죠. 잠자는 곳으로 쓰는 공간인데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장실 쪽으로 들어갑니다. 여기가 이제 화장대가 들어갈 자리고, 그리고 이쪽 화장실인데 화장실 레이아웃도 조금 틀어줬습니다. 왜냐하면 도어가 미는 도어라서 이제 샤워실로 들어갈 때 문을 닫고 들어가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서 그 슬라이딩 도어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그 안방 들어오는 통로 보시면은 안방 문을 열었을 때 이제 통로가 생기는데 그 통로의 한쪽 면을 저희가 붙박이장을 쭉 일자로 설치를 해서 옷장이라던가 아니면은 다른 짐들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는데, 보관하시고 있는 짐들이 꽤나 많기 때문에 수납 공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수납 공간을 채워줬습니다. 그리고 안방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침대입니다. 침실입니다. 침실이고 여기 좌측도 일자로 쭉 붙박이장이 들어갑니다. 붙박이장이 들어가서 수납 공간 채워주고, 그리고 여기가 침대가 들어가요. 침대가 중간으로 들어가는데 우측에 이제 선반이 하나 들어가고, 그리고 좌측에도 이제 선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침대 뒤에도 이제 프레임이 들어가거든요. 침대 뒤에 이제 아트 월 부분에 이제 상판을 이제 세라믹 판으로 이제 얹어주고, 침대 사이드에 들어갈 이제 협탁들도 상판을 이제 세라믹 판으로 얹어줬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안방 부분에 이제 침대 누웠을 때 이제 사이드에서 이제 떨어지는 조명도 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분위기가 굉장히 이뻐질 겁니다. 그리고 다음 여기 보시면은 여기 좌측도 기존에 안방 화장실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길이었어요. 안방 화장실이 들어가는 공간이 안방을 들어가서 이쪽이었는데 이쪽을 막아줬습니다. 막아주고 아까 들어왔던 그쪽으로 이제 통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실 베란다 쪽입니다. 거실 베란다고 여기는 특별히 설명드릴 건 없네요. 근데 대신에 여기 결로가 좀 있는 것 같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이쪽에 저희가 단열공사가 좀 들어갔습니다. 다음으로 침대 맞은편 방. 침대 맞은편 방의 용도는 서재입니다. 서재고, 그리고 옷장, 그리고 책장이 들어갈 공간인데, 여기 좌측도 벽을 좀 더 빼서 만들어줬는데 이 공간만큼의 벽이 이제 책꽂이가 들어갈 거고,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 여기도 이제 보이시는 벽이 있는데 기역자로 해서 이제 붙박이장, 옷을 걸 수 있는 붙박이장이 들어갑니다. 지금 만들어 놓은 이제 영상을 보시면은 저희가 어떻게 바꿀 건지 그 레이아웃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화장실 타일은 지금 저희가 항상 쓰는 600각 타일을 사용을 하고, 그리고 모든 부분에 이제 졸리콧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벽면, 천정 이제 무몰딩으로 몰딩 없이 이제 페인트 마감이 들어가고, 그리고 천정 조명은 저희가 항상 쓰는 매입등인데 이제 분위기도 줄 수 있는 이제 간접등으로도 쓰고 메인등으로도 쓸 수 있는 매입등이 들어가고, 그리고 바닥 부분을 설명드리면 바닥 부분도 저희가 전체를 다 지금 600각짜리 포세린 타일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번 집도 굉장히 이뻐지고 깔끔해진 공간이 나올 거기 때문에 before 사진이나 영상 비교해 보시면서 어떻게 바뀔 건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애프터 영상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